네, 안녕하세요. 오준석입니다. 예, 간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최근에 재밌는 거를 발견을 해서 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지금 음, 최근에 코드팩토리님의 채널에 가서 어, 소개를 해드렸던 코드래빗이라는 도구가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도구를 이제 몇 개 찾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번에는 여기 Trag라고 하는 에, 코드 리뷰 어, 컨텐 그 플랫폼인데요. 요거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냥 얘를 소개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는 코드래빗을 사용해서 코드 리뷰를 어, 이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뭐 재밌는 게 없을까 하다가 아, 리뷰어가 보통 두 명 이상 붙어야지 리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 프로젝트에 어, 이 두 가지 코드 리뷰를 할 수 있는 애들을 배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코드래빗과 Trag 두 개를 동시에 사용을 해봤어요. 자, 일단은 자, 제 프로젝트에 자, 이런 식으로 어, 내용은 이제 인공지능이 다 써준 거고, 자, 여기 코드래빗이 summary를 작성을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네, 이렇게 쭉 작성을 해준 다음에 자, 쭉 내려보면 이제 그림도 그려주고 뭐 시도 써주, 써주고요. 자, 여기 Trag가 자, 리뷰를 달아줬는데요. 자, 어, 객체를 오브젝트로 선언하면 테스트가 어려워지고 의존성 주입이 불가능해진다. 이런 식으로 어, 인, 인터페이스로 만들어라 라는 어, 리뷰를 달아줬고요. 자, 쭉 내려볼게요. 또 Trag가 이렇게 달아줬는데 어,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달아줬습니다. 이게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코드래빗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리뷰를 달아줘요. 그러니까 다 pending 상태로 쭉 해놨다가 한 번에 리뷰를 다는데 얘는 어, 실시간으로 달아줍니다. 그래서 이 화면을 띄워놓고 보면은 조금 있다가 계속 리뷰가 달리는 걸 볼 수가 있고 상당히 오랫동안 어, 리뷰를 하더라고요. 십 분 이상 걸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쭉 보면은 또 Trag가 뭐라고 또 달아줬고요. Trag가 Trag 혼자서 열심히 달아주고 있네요. 자, 코드래빗이 안 단 건 아니에요. 코드래빗도 코멘트를 달고 있습니다. 여기 계속 달고 있고, 네, 아, 요런 것들도 달고 있네요. 요것도 어저께 어, 제가 확인을 했었던 이슈 중에 하나인데, 아, 요거. 자, 그 다음에, 예.
그래서 둘이서 같이 리뷰를 달아주니까 아, 뭔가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안정되고 어, 좋은 것 같아요. 아, 요것도 찾아줬네요. 하드 코딩 된 거. 어, 하드 코딩 된 거 요거 고쳐야 될 것 같고 좋습니다. 자, 그래서 둘이서 다니까 좀 괜찮은 것 같고 셋도 괜찮겠죠. 예, 돈만 있으면. 자, 이 서비스는 자, 가격은 비슷합니다. 가격은 비슷하고 이십 달러로 동일한데, 자, 여기 보시면 오픈 소스는 평생 공짜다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오픈소스 프로젝트에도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로그인을 해보면 어, CodeRabbit은 굉장히 이제 세세한 그 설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설정이 없어요. 네, 설정이 없고 세팅도 특별한 게 없습니다. 네, 없죠. 자, 룰만 정해주면 돼요. 저는 룰 하나만 정해줬어요. 한국어로 대답해라. 이거 하나밖에 안 했거든요. 그래서 다 그냥 룰 가지고 지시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런 서비스가 있어서 어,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본 김에 또 간만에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